해보겠습니다. 게임 아이디 만들기, 게임, 겜즐탄 티비, 티비 만들기. 제가 통신 쪽 일을 하고 있는데 지금 씨씨티비 녹화를 뜨다가 너무 지겨워가지고 백업을 눌려놓고 어, 새로 나온 서머너즈워 백년전쟁 게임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제가 어릴 때부터 게임에는 엄청난 소질이 있었고 뭐 지금도 잘 합니다. 자, 무과금으로 어, 오늘 오월 삼일, 이천이십일 년 오월 삼일 일 일차 무과금 플레이, 무과금으로 어디까지 갈 수 있냐 한번 해보겠습니다. 음, 응원은 안 하고요. 소리가 좀 큰 것 같네. 음, 좋았어. 자, 보통 이런 게임은 몬스터를 모으죠.
뭐 등급이 있을 거고, 물론 이제 또 현질을 해야 좋은 등급과 좋은 덱으로 몬스터를 무찌를 수 있는 그런 게임인데, 오, 제가 서머너즈 워는 해봤는데 많이 틀리네요. 자, 알려줬어. 로이드 스킬. 음, 방어력을 약하게 디버프라고 하죠. 디버프를 걸고 어, 강력한 공격으로. 얘는 그냥 서머너즈 워에도 있었는데 저는 서머너즈 워도 무과금으로 어, 오성급 뭐 뭐였지? 삐에로 같은 거, 어, 폭탄 던지고 하는 거까지 하다가 접었었는데, 사실 이런 게임은 무과금으로 하기가 아주 힘든 게임이죠. 정말 어렵습니다. 하지만 그 어려운 걸 제가 또 해냅니다. 어, 일반 캐릭터 나왔네요. 몬스터. 보통 버리는 덱이죠. 초반에는 그래도 유용하게 쓰입니다. 어, 튜토리얼. 튜토리얼. 어느 브이제이 보니까 도토리라던데, 도토리. 예, 튜토리얼을 한번 실행해 보겠습니다. 이런 걸 차근차근 잘 해야, 그렇죠. 속성, 불, 땅, 물, 물로 불 끄고 땅을 태우고 뭐 그런 건가? 흙으로 물을 덮어야 되네. 좋았어. 비담. 자, 물로 불을 끄고. 그렇지. 흙은 뭐였더라? 불. 뭐야 얘. 어, 제가 먼저 스킬을 쓸 때는 오, 카운터도 하네요. 이런데 마나를 쓰기가, 그러니까 죽으면 바로 마 고마마 쉐림. 아이고, 속, 속성이 상, 상승이네. 그렇지. 물로, 아니, 흙으로 물을 덮고, 이거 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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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 그렇지. 카운터. 그렇지. 제가 원래 잘합니다. 지속 피해, 빙결, 결정타.
역시 튜토리얼은 무난하죠. 자, 이제 초보자한테 뭐를 줄까요? 초보자 패키지. 네, 나, 오! 초록색! 일반 다음 희귀죠, 희귀. 보통. 일반, 아니지, 고급. 어, 희귀네? 또 일반 다음 고급 다음 희귀, 영웅, 전설, 신화 뭐 이런 거 아닌가? 라마고스 곰탱이, 어, 서머너즈워에서도 몸빵을 담당했던 곰탱이 한 마리 나왔습니다. 카운터. 어, 아까 나 카운터 배웠는데. 제 스킬 쓸 때 같이 쓰면은 들어가는 거 아닌가? 자, 지금 노트북으로 동영상을 이렇게 제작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음질도 안 좋을 수가 있고, 뭐 그런데 그냥 뭐 초보니까 대강 보시면 됩니다. 물은 흙으로 덮어야죠. 지금 흙으로 덮어야죠. 그렇지. 어, 자, 이거는 불, 불로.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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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운터, 카운터. 그렇지. 카운터. 이게 바로 카운터지. 아이고, 근데 맞네. 힐. 얘가 원래 운디네였는데. 자, 흙은 불로. 카운터. 음, 피가 없다. 숭숭숭숭 위치 변경. 자, 불은 물로. 그렇지. 아주 무난합니다. 불은, 아이고, 죽었네. 불은 물로. 흙으로 얘가 디버프를 걸고 물로 불을 끄면 이기는 거죠. 자, 튜토리얼 승리. 자, 이번에 뭐가 나올까요? 보통 튜토리얼에서는 좋은 거 안 줍니다. 절망과 기절을 건다. 스킬이 나왔네요. 오케이, 전투적 한 번만. 아주 기본적인 걸 줍니다.
자, 닉네임. 응? 아까 넣었는데? 어, 내 닉네임 뭐였더라? 겜, 겜즐탄 티비. 이게 뭐냐면 게임을 즐기는 월탄. 제가 고등학교 때 별명이 월탄이었습니다. 뭐 특별한 뜻이 있는 게 아니고 그냥 그렇게 부르더라고요, 친구들이. 뭐 상상은 자유에 맡기겠습니다. 등급전이 있네요. 등급전. 등급전은 뭐지? 자, 이제 배운 걸로 한번 코마 쉘이죠. 삽입할까요? 불. 그렇지. 그 다음에 디버프 걸고, 그 다음에 곰탱이로 죽이면 피 채우고. 그렇지, 그렇지. 흙은 흙은 물로. 아니다, 아니다. 불이, 아이고, 아버지 됐군요. 보자. 불로. 그렇지. 피 한번 채워주고. 아이, 카운트 좋다. 그렇지. 어, 요거 스펠. 어, 모르는 캐릭이 나와서 공격을 하네요. 자, 다시 피를 채워주고, 물로 불을 끄고, 그 다음 몰라, 눌리라는 거 눌리고, 디버프. 쟤는 무슨 속성이지? 아, 물. 물은 흙인데? 그렇지. 자, 제가 본연의 업무가 있다 보니 업무 확인을 잠깐 하겠습니다. 요거까지만 하고, 도토리까지만 하고. 자.